안녕하세요, 대디입니다. 오늘부터 코딩의 세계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배우고 싶어 기다리셨죠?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코딩을 잘 다뤄야 해요. 익숙해져야 한단 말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치했던 스크래치 프로그램 또는 스크래치 에디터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다 기억하시죠? 이 에디터에 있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이 기능들을 하나하나 다 알아야 나중에 코딩하는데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처음 배우는 거니 제가 천천히 하나씩 알려드리면 반복 학습하셔서 그 기능들을 머리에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기본을 알고 계시다면 본 강의를 넘기시고 실전 코딩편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정말 기초만 다룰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스크래치 에디터를 한번 실행해 주시겠어요? 바탕화면에 스크래치 데스크탑이 있으실 거예요. 요걸 더블 클릭해 주시고 실행해 주세요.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에 에디터가 나옵니다. 이게 스크래치 에디터라고 불리거든요. 그럼 우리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지구본 모양 같은 거는 언어를 뜻해요. 옛날에는 언어가 굉장히 적었는데 한국어랑 영어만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아졌죠, 언어가. 그만큼 다른 나라들도 지금 이 스크래치를 기본 코딩 교육 프로그램으로 선정을 해서 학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파일은 우리가 사용할 파일을 저장하거나 또는 파일에 있는 우리가 만든 스크래치 파일들 있죠? 프로그램을 가져오거나 할 때 사용을 합니다. 편집은 되돌리거나 터보 모드 켜기, 이거는 뭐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그런 부분이 있고요. 튜토리얼은 이 스크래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입문자, 뭐 되게 간단해요. 눌러보시면 네, 요런 거고, 본인들이 뭘 할 수 있는지, 뭐 이름으로 애니메이션 만들 수도 있고 뭐 음악 만들 수도 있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중에 저와 학습하고 학습 외로 공부하실 때 한 번쯤 확인해 보는 것도 좋겠죠. 자, 우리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코딩을 차근차근히 알아볼 텐데, 요런 거를 함수라고 불러요. 동작함수, 형태함수, 소리함수, 이벤트 함수 등등, 제어, 감지, 연산, 변수, 나만의 블록 이렇게 쭉 있죠. 요것들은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코딩을 하다 보면 화면이 보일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이 만든 이 에디터처럼 이 화면들이 움직일 텐데, 그 화면 우리가 애니메이션도 만들고 게임도 만들 때 그 화면을 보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지금 야옹이가 있죠? 대표 메인 캐릭터인데, 우리 이따 학습할 때마다 얘를 자주 사용을 할 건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Hello 카봇이라는 걸로 이 동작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일단은 여기가 우리가 코딩을 하는 배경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동작 함수에 있는 여러 가지 함수들이 또 있죠. 동작 함수에 뭐 10만큼 움직이기 함수도 있고 방향으로 15 돌기 이런 함수들도 있는데, 요런 함수들은 바로 여기다가 코딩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코딩 영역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화면, 우리가 보는 화면이라는 거예요. 직접 코딩을 하면 여기 이런 소스 코드가 들어갈 거고, 함수들의 소스 코드가 들어갈 거고, 그거를 통해서 움직이는 게 바로 요 화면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하얀 색깔로 돼 있죠. 요거는 배경이라고 해요. 보이시죠? 무대 배경, 무대 배경이에요. 여기는 뭐 배경 골라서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걸로 뭐 베이스볼 1 이런 걸로 하면 이렇게 배경이 바뀌고, 그 외에 내가 그리거나 또는 서프라이즈로 해서 뭐 특이한 기능을 한다던가, 배경화면을 바탕화면에 있는 내가 원하는 사진을 찍었을 때 그런 사진들을 여기다 업로드 할 수 있어요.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얘는 스프라이트라고 메인이 되는 주체라고 하거든요. 보통은 그냥 우린 캐릭터라고 할게요. 이 캐릭터가 뭐 야구장에서 여기 있다가 여기로 또 뛰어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요 움직일 수 있는 주체라고 뜻하고 캐릭터라고 하는데, 얘의 위치나 보이시죠? 크기, 방향을 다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보이기도 있고 보이지 않게끔 할 수도 있어요, 설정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캐릭터도 배웠고 무대도 배웠죠. 그러면 요 캐릭터가 본인이 원했었을 때 모양을 바꿔야 되잖아요. 계속 요 모양으로만 계속 움직일 수 없는 노릇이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 특히나 뭔가 움직이는 제스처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게 여기 보이는 위에 탭 있거든요. 모양 탭. 모양 탭을 한번 눌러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야옹이가 보이죠. 그리고 왼쪽에 보니까 또 모양 1, 모양 2도 보이네요. 이 말은 고양이가 이렇게 달리기를 할 수 있게끔 모양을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즉 이 말은 뭐냐면 모양 1도 만들 수 있고 2도 만들 수 있고 3도 만들 수 있고 4도 만들 수 있는데, 나중에 이제 코드에서 여기 함수들을 사용할 때 보면 알 텐데, 이 모양 1, 2, 3, 4 이렇게 하면서 얘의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기억하세요. 얘의 디자인은 무조건 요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모양 1, 모양 2처럼 쭉 나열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얘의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야옹이가 움직이거나 또는 어떠한 동작을 할 때 사운드가 있잖아요. 요즘 들어서 야옹이가 걸을 때 무슨 야옹야옹 할 수도 있고 발걸음 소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소리를 넣을 수 있는 부분도 바로 이 부분에 있어요. 소리 탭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보다 더 많은 기능들을 넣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우리가 만들 때 아, 소리도 넣을 수 있구나, 애니메이션도 넣을 수 있구나, 이런 점을 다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하나하나 요거를 만지면서 기능들을 설명해 줄 수도 있지만, 상세한 내용은 우리가 뭐 실전 코딩을 할 때도 알려드릴 수 있고, 지금 이 코드를 넣으면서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차근차근 그 부분은 설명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동작 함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본다고 했잖아요. 자, 코드 부분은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야옹이가 있었죠? 야옹이는 요 야옹이를 쓰려고 했는데 요즘 우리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헬로 카봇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탕화면에다가 넣어놨어요. 자, 아까 우리가 찍은 사진이나 이런 걸 가져오는 거는 요 스프라이트 고르기를 누르셔서 여기 보이시는 스프라이트 업로드하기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바탕화면에 제가 저장을 해뒀고 헬로 카봇 있죠. 요걸 한번 더블 클릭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미지예요. 제가 이미지를 헬로 카봇에서 다운로드 받다 보니까 저렇게 됐는데 배경을 다시 민무늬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얀색이나 이렇게는 없으니까 그냥 기존에 있었던 무대를 배경을 하얀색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야옹이가 또 있네요. 야옹이를 좀 지워야 되겠다. 야옹이 스프라이트는 끄고, 자, 헬로 카봇 이렇게 옮겨주시고 본인들이 원하는 게 있으면 그 이미지로 옮기시면 돼요. 일단 저는 여러분들에게 헬로 카봇으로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모양, 즉 스프라이트라고 부르거든요. 이 스프라이트가 이 동작을 통해서 움직이는 걸 알아볼 거예요. 자, 근데 보시면 이 스프라이트에 이름을 넣을 수도 있어요. 헬로 카봇은 제가 바탕화면에 아까 이미지에 헬로 카봇이라고 이름을 정해서 스프라이트가 이미지를 가져오면서 헬로 카봇으로 넣은 거예요. 본인들이 알아보기 쉽게 요 스프라이트에 있는 이름을 정할 수 있다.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 X와 Y 있죠. 이건 이 화면 배경화면의 위치를 뜻해요. 제가 움직이면 움직이죠. 얘도. 제가 일로 움직이면 얘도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얘의 위치는 X좌표는 157, Y좌표는 65인 거예요. 자, 다시 가운데로 놓고 얘 크기가 기본 100으로 돼 있는데 너무 크다. 그럼 얘를 50으로 한번 줄여볼까요? 그러면 크기가 작아질 거예요. 그쵸? 너무 작아서 70으로 할게요.
자, 그리고 방향은 90도. 지금 보이시죠? 마우스로 갖다 대고 마우스로 누르면 이렇게 그 방향이 나오는데, 이 방향도 본인들이 이렇게 원하는 걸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발차기를 하겠다, 오른쪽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어요. 만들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스프라이트를 만지는 방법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코딩을 학습을 해야 되잖아요. 얘를 코딩을 통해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리고 좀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이 화면을 움직일 때 우리는 이 녹색 깃발을 주로 눌러요. 이 시작하기는 뭐냐면 코딩을 시작해라예요. 여기에 우리가 이제 코딩 함수들을 넣을 거잖아요. 이 코딩 함수에 넣은 것들을 실행해라 라고 하는 명령어가 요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프로그램을 완성을 하고 코딩을 완성하고 나서 반드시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버튼을 꼭 기억을 해야 되고, 이 함수가 시작을 하다 보면 우리가 스프라이트를 뭐 움직여라 하면 얘가 계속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언젠가는 끝나야 되겠죠. 그 끝나게 하는 거를 바로 이 멈추기 버튼이에요. 빨간색 버튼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만든 코딩 프로그램을 좀 확대해서 보고 싶으면 이런 전체 화면도 있어요. 나중에 한번 눌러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코딩하는 이 화면이에요. 요걸로 하면 좀 작아지겠죠? 네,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동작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코딩을 할 땐 무조건 얘를 눌러야 된다고 했죠. 얘를 누르기 위해서는 여기에 얘를 눌렀을 때 무엇을 해라 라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 부분은 여기 이벤트 보면 있어요. 자, 기억하세요. 이벤트에 항상 요 깃발을 먼저 눌러야 돼요. 함수를 무조건 요 코딩이 시작이에요. 요거를 해야지만 얘가 어떤 액션을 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벤트는 여기 있는 거는 나중에 다 상세하게 알아볼 거고, 일단은 이벤트는 누르면, 이벤트를 눌렀을 때 요 깃발이 항상 먼저 있어야 뭔가 액션을 취한다 라는 점을 알면 되고, 그리고 이 외에도 우리는 뭐 키보드를 누른다던가 배경이 갑자기 우리가 바꿀 수가 있거든요. 뭐 다른 데 가서 배경을 뭐로 바꿔라 했었을 때 만약 바뀌면 또 어떤 함수로, 뭐 어떤 함수를 통해서 어떻게 움직여라 라고 나올 수도 있고, 메시지를 하는 종종 있어요. 움직여 뭐 이런 메시지를 받으면 그 방송을 받고 기다린다던가, 아니면 내가 그 방송을 해서 다른 그 스프라이트나 이런 게 액션을 취하게끔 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벤트라고 해요. 어떤 우리가 액션을 취해줬었을 때 이 스프라이트나 배경이 움직이게끔 하는 게 이벤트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깃발을 만들었죠. 여기서 이제 동작을 하나씩 알아볼게요. 클릭했을 때 10만큼 움직여라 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내가 요걸 눌렀을 때 10만큼 움직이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 지금 이 Hello 카브 보이시죠? 깃발을 누르면 10만큼 움직이면 어디로 움직일까요?
자, 눌러볼게요. 오른쪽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쵸? 10만큼 움직여라는 X에서 Y로, X좌표가 움직인다는 거, 그것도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10만큼 움직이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동작의 방향으로 15도 돌기를 해볼게요. 자, 이거 클릭했었을 때 방향으로 15도 돌기. 딱 방향이 보이죠? 보이죠? 시계 방향으로. 그럼 이거 누르면 시계 방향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쵸? 움직이죠? 자, 다음은 반대 방향으로 돌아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라. 15도 돌기 하면 원래 자리로 돌아왔고, 자, 이렇게 동작에서 요 세 가지 기능 알아봤어요. 이렇게 움직인다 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만약에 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뭐 굴곡 같은 게 보이죠? 얘네 세 개를 다 같이 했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방금은 제가 하나 누르고 옆으로 뺐죠. 그러니까 얘 하나만 움직였어요. 근데 이렇게 세 개를 뭉쳐서 놓으면 얘는 오른쪽으로만 10만큼 움직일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얘를 빼고 방향으로 15도 두기 이렇게 블럭이 모여있잖아, 코드가. 그럼 얘는 10만큼 움직이고 15도로 돌 거예요. 보세요. 그쵸? 얘네들의 한 줄에 있는 모든 게 다 함수의 통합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10만큼 움직이고 반대 방향으로 15도 돌기, 이렇게 액션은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랜덤으로 위치하기, 이동하기 해볼게요. 랜덤 위치로 이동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어휴, 깜짝이야. 진짜 랜덤으로 이동하죠? 어느 위치로 지가 원하는 곳으로 위치할 수 있어요. 요런 거는 보통 게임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랜덤 위치로 이동하게 해서 내가 요거 랜덤 위치로 잡을 때 뭔가 인형 얘를 잡아야 돼 할 때 써먹을 수 있겠네요. 그쵸? 그 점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얘는 X, Y 좌표로 이동하게끔 하는 거네요. 지금 얘 위치가 26에서 23이니까 우리 한번 요거를 눌렀을 때 100에서 100으로 이동하라고 해볼게요. 짠! 그럼 이 위치가 100에서 100이죠. 이 위치로 이동하는 거예요. 요런 거는 보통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처음 위치가 필요하잖아요. 그 위치로 이동하라 라는 뜻이에요. 아셨죠? 그리고 1초 동안 랜덤 위치로 이동하라. 1초 동안 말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보이실까요? 짠! 이렇게 움직이는 걸 줄 수 있겠죠. 근데 뭐 마우스 포인터로 움직여라 하면 제가 요거 누르면 얘가 이쪽으로 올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그쵸? 얘를 누르고 빨리 이렇게 해도 내 위치는 원래 여기였으니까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거는 나중에 몇 초 동안 뭐 어느 위치로 이동해라 라고 나중에 명령어로 줄 수 있겠죠. 그때 유용한 거고, 지금 보시면 또 1초 동안 어디 위치로 가라. 지금 아까랑 똑같이 100으로 해볼게요. 얘는 어떤 기준 시간을 두고 그 위치로 이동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누르면 이 위치로 또 이제 천천히 1초 동안 움직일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동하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방향 보기.
90도 방향으로 아까 봤었을 때 우리 105도니까 지금 다시 90으로 둘게요. 90도로 돌아오면 얘가 확 돌아가겠죠? 아, 90도 방향을 지금 보고 있네요. 180도 방향으로 보면 아까 여기서 확 돌아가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방향 보기를 할 수 있고, 마우스 포인터 쪽 보기 하면 제가 이걸 누르면 아마 얘는 무조건 이 시작하기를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이 마우스 포인터만 볼 거예요. 그쵸? 계속 눌러도 똑같은 결과죠? 자, 이렇게 알 수 있고, 그 다음 X좌표를 10만큼 바꾸고 Y좌표를 마이너스 7로 정하기 한번 해볼게요. 두 개의 뭔 차이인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X좌표를 10만큼 바꿔볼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 7이었으면 이제 3으로 이동하겠죠? 그쵸? 얘는 X좌표를 바꾸는 거예요. 얘도 한번 해볼게요. X좌표를 43으로 정하기. 말 그대로 그럼 43으로 정한 거예요. 그러면 10으로 한번 정해볼게요. 똑같이 X를 10으로 정하는 거예요. 얘는 X좌표에 대해서 이동을 하라고 바꾸는 거고, 얘는 아예 정하는 거예요. 이 둘의 차이는 나중에 코딩을 하다 보면 알게 되거든요. 그 차이는 찬찬히 알아볼게요. Y좌표도 동일하니까 한 번씩 해보세요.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제가 만든 이 동작의 코드들이 굉장히 많죠. 함수들이. 얘 너무 지저분하죠. 지우는 건 어떻게 하냐면 마우스 우클릭을 넣고 블록 삭제하시면 돼요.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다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내가 코딩을 하다 보면 나중에 시간 지나서 보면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석 넣기도 있어요. 이 부분도 기억을 하세요. 자, 일단 다 지우시고, 그 다음에 벽에 닿으면 튕기기. 요거는 말 그대로 이렇게 벽이 있잖아요. 요걸 벽이라고 하거든요. 맞으면 튕겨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쭉 계속 가게 할 수 있는 거를 벽에 받으면 튕기면 이렇게 맞고 튕겨 나와요. 근데 이거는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죠. 나중에 우리 움직이는 거 실전 코딩 편에서 제가 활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회전 방식을 바꾼다. 우리 계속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만 돌아갔잖아요. 요걸 누르면 회전 방식이 바뀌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할 수 있고, 회전하지 않거나 또는 회전하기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 게 X좌표, Y좌표, 방향이 있는데, 지금 요것들은 보시면 얘에서 따로 이렇게 굴곡이 없어서 따로 넣을 수가 없어요. 얘는 연산이나 뭐 연산 부분하고 가장 많이 쓰이겠죠. 그리고 또 이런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지 않는데 뭐 연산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쵸?
요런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점을 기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어때? 동작 부분은 그냥 지금 기초편이어서 하나씩 하나씩 사용을 해봤는데 아마 처음 하시는 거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한 번씩 이 캐릭터를 통해서 이 클릭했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한 번씩 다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90만큼 움직이고 80만큼 움직이고. 오늘은 그 지금 제가 알려드린 기본 기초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 동작에 있는 기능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눌러보는 연습을 한번 해주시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학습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조금 어려웠죠? 근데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건 없는 건 아시죠? 그래서 반복 학습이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오늘은 동작을 배웠으니 형태 함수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동작 함수는 한 번씩 더 연습을 해주세요. 물론 연습을 안 해도 형태를 알아보고 소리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본 다음에 나중에 저와 함께 실전 코딩을 할 때 더 감이 오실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조금 더 이해하기 쉬워야 어떻게 만드는지 프로그램 만들 때 조금 더 수월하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형태 함수를 알아보도록 하고 오늘도 학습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